이 아침에 우리 모두에게 측량할 수 없는 은혜와 축복과 능력으로 함께 해주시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여러분, 사도 바울은 예루살렘에 올라갔습니다. 왜 예루살렘에 올라갔는가? 많은 동역자들이 예루살렘에 올라가지 말라, 아직 때가 이르지 않았다, 예루살렘에 올라가면 큰 고난과 고초를 겪는다, 애매히 당하는 고난을 굳이 자초해서 겪을 필요가 뭐 있나, 그러면서 만류했지만 사도 바울은 모든 것을 뿌리치고 예루살렘에 올라갔습니다. 예루살렘에 올라간 이유가 뭐냐 하면 예루살렘에 올라가서 하나님을 예배하고 싶었습니다. 하나님의 성전에서 하나님을 진정으로 예배하고 싶었습니다. 예루살렘에 가뭄과 기근이 들어서 많은 백성들이, 특별히 하나님의 신실한 백성들이 기근으로 인하여 배고프고 헐벗고 매우 힘든 그런 삶을 산다는 소식을 듣고 당신이 개척한 교회들의 성도들에게 요청해서 그들이 자원해서 자발적으로 헌금을 하고 모금을 해서 바울에게 이것을 가지고 예루살렘에 가서 구제하시고 그리고 도우시고 섬기시라고 많은 헌금을 가지고 바울이 예루살렘에 와서 예루살렘에 있는 많은 굶주리고 헐벗은 사람들을 돕고자 예루살렘에 올라왔습니다. 예루살렘에 올라온 이유가 뭐냐 하면 예루살렘에도 아직까지 예수 그리스도를 당신의 구주로 영접하지 못하고 여전히 유대교의 하나님만 섬기는 자들을 보면서 그들에게 예수 그리스도의 대속의 죽으심과 부활의 복음을 증거하고 싶어서 예루살렘의 모든 것을 감안하고 감수하면서 담대하게 올라와서 한 십이 일 정도 사역을 해드렸습니다. 예루살렘에 와서 나름대로 바울은 최선을 다하여 하나님의 성전에서, 성전 밖에서 자기에게 맡겨진 그 사역과 사명을 기쁨으로 잘 감당하는데, 예루살렘의 종교 지도자들, 대제사장과 장로들과 이런 사람들이 끊임없이 바울을 하나의 이단의 우두머리로 그렇게 생각하면서 바울을 제거하려고 모의를 꾸미고 음모를 꾸미고 있는 가운데 있었습니다.
하나님이 위기를 만날 때마다 동역자들과 사람들을 보내셔서 바울을 지키게 하고 보호를 해 주셨습니다. 그러면서 결국은 바울을 제거하겠다는 아주 치밀한 계획을 세우고 업무를 꾸미고 있는 사실을 알고 이제 바울의 동역자 한 사람이 이래서는 우리의 지도자인 바울이 순교당하겠다. 그래서 당시에 벨릭스라고 하는 로마에서 파송받은 이 총독에게 바울을 데려갑니다. 가면서 총독 앞에 바울이 이렇게 이제 서서 여러 말로 자신의 어떤 형편과 처지, 왜 예루살렘에 왔는지, 예루살렘에 와서 뭘 했는지, 뭘 하고자 하는지 라고 하는 사실을 소상히 이야기하고 있을 때, 그때 저 대제사장과 장로들과 그리고 더둘로라고 하는 이 변호사를 대동하고 그들도 벨릭스 총독에게 와가지고 그들이 바울에 대해서 고소하고 고발합니다. 이 바울이란 사람이 이 더둘로라고 하는 이 변호사를 대동해서 그 변호사가 바울을 제목을 열거하면서 이러기 때문에 이 바울을 제거해야 됩니다 라고 하는 이러한 그 근거를 가지고서 그들이 고소하는데, 그 고소한 이야기가 뭐냐 하면, 이 바울이란 사람이 어느 날 갑자기 예루살렘에 올라와 가지고 예루살렘 온 성을 소동하게 하는 자입니다. 잔잔했던, 고요했던, 조용했던 이 예루살렘 성을 이 바울이 자기가 가지고 있는 이 나름대로 진리를 증거한다고 해서 성전 안에서나 성전 밖에 사람들에게 막 이렇게 충동질해서 소동을 일으키는 자기 때문에 이 사람은 제거돼야 됩니다. 그리고 나사렛 이단의 우두머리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잘 섬기고 있고 믿음생활, 신앙생활 잘하고 있는데 갑자기 저 바울이 아시아에서 올라와 가지고 나사렛 이단의 교리를 증거하는 이단의 우두머리입니다. 그래서 우린 우리의 종교적 전통의 법에 의하여 이단을 제거해야 됩니다. 그래서 바울을 제거해야 됩니다 라고 그렇게 말합니다. 그러면서 바울은 끊임없이 하나님의 거룩하고 온전하신 성전을 더럽히는 자입니다.
문제 많은 사람입니다. 그러므로 벨릭스 총독이여, 이 바울을 사형언도를 내리소서, 내리소서. 그러면서 계속 여러분 당시에 대제사장과 장로들과 그리고 더둘로라고 하는 이 변호사가 와가지고 이야기하니까 벨릭스 총독도 여러분 선한 총독이 아닙니다. 로마에서 파송할 때 이 예루살렘에 있는 유다에 있는 사람들이 이 총독에 잘 이렇게 지도를 받고 잘 통치를 받아야 이 자기도 살 수 있는 사람이기 때문에 충분히 이 바울을 고소한 이 고소자들의 제목을 가지고 바울을 제거해야 될 사람입니다. 그런데 벨릭스 총독이 이 더둘로라고 하는 이 변호사의 고소하고 고발하는 내용을 잘 듣고 바울에게 변론할 수 있는 기회를 줍니다. 지금 이 벨릭스 총독이 이 대제사장과 장로들과 이 더둘로라고 하는 변호사를 한쪽에 세워놓고 또 바울을 한쪽에 세워놓고, 바울너는 이 사람들이 고소한 이 제목에 대해서 동의하느냐라고 그랬더니 바울이 하는 말이, 총독님 한번 들어보십시오. 내가 예루살렘에 올라온 지 십이 일밖에 되지 않았습니다. 내가 예루살렘 성전에서 뭘 했습니까? 조용하게 하나님을 예배하고 내가 하나님을 경배하는 것밖에 없었습니다. 성전 안에서 조용히 내가 해야 될 그 일을 했을 뿐입니다. 내가 소동을 일으키지 않았습니다. 나는 그저 성전 안에서 조용히 내가 해야 될 그 일을 했을 뿐입니다. 저들이 나를 나사렛 그 이단의 우두머리라고 말하는데 나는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나는 예수님의 대속의 죽으심과 부활의 주님을 믿습니다. 저들이 이단의 우두머리라고 하는 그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입니다. 그러면서 하나님을 경배합니다. 유대인들이 섬기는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이고, 그리고 장차 부활에 대한 이 소망을 가지고 살아가는 사람입니다. 내가 성전을 더럽힌 적이 없습니다. 오히려 성전이 성전답게 잘 세워지길 원하는 사람입니다. 나는 아시아에서 많은 성도들이 헌금한 그 헌금을 가지고 예루살렘에 정말 기근이 들어서 먹지 못하는 사람들에게 양식을 공급하고 위로하고 격려하는 사람입니다. 예루살렘에 있는 많은 사람들이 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구원받아 하나님의 사람이 되기를 소망하는 사람입니다.
만약에 내가 문제를 일으켰다고 하면 저 아시아에서 나를 비토하고 나를 음해하고 내 사역에 방해하는 저 유대인들이 가만히 있었겠습니까? 나는 저 더둘로가 고발하고 고소한 그런 죄에 해당되지 않습니다. 저들이 음모를, 음모를 꾸미는 것입니다 라고 그렇게 변론을 했습니다. 이런 벨릭스 총독이 당시에 유대 사회를 주장하고 있고 장악하고 있는 이 대제사장과 장로들과 이 더둘로라고 하는 변호사의 그 고소 고발의 편이 돼야 되겠습니까? 아니면 바울의 편이 돼야 되겠습니까? 바울은 아무런 힘이 없는 사람입니다. 아무런 세력이 없는 사람입니다. 어쩌면 홀로 단신으로 있는 사람입니다. 허약한 사람이고 보잘것없는 사람인데 벨릭스 총독이 양쪽에 고소하고 고발하는 내용과 변론하는 변론을 들으면서 가만히 이 나름대로 자기의 식견과 그리고 자기의 모든 그 객관적인 사실을 가지고서 판단하는 이 능력을 가지고 판단해 보니까 이건 지금 대제사장과 장로들과 더둘로라고 하는 변호사가 고소하고 고발하는 그 제목에 바울이 해당되지가 않는 것입니다. 동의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객관적인 사실로 볼 때 받아들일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판결 자체를 연기를 하면서 벨릭스 총독이 어떠한 명령을 내리는가 하면 바울에게 자유를 줘라. 바울을 더 이상 괴롭히지 말고 바울의 친구들에게 바울을 돕도록 해줘라. 그러면서 연기하게 되어지는 것을 보게 되었습니다. 여기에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가 있는 거죠. 아직까지 바울은 하나님이 주신 사명과 사역을 잘 감당하도록 하기 위해서 하나님이 벨릭스 총독을 통해서 판결 자체를 연기하게 하면서 바울에게 훨씬 더 자유함을 갖게 하면서 바울의 신변을 보호해 주면서 바울의 친구들과 동역자들에게 바울을 격려하고 위로하고 함께 힘을 보탤 수 있도록 그렇게 기회를 주는 그런 명령을 내린 이 벨릭스 총독의 그 명령을 보면 인간 벨릭스 총독이 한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벨릭스 총독을 통해서 바울의 편이 되시고 바울을 도우시고 바울을 지키시고 바울에게 자유를 주시고 바울에게 영적인 육적인 재충전의 기회를 주신 하나님의 놀라운 섭리가 여기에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리고 이제 단기 선교 사역을 다음 주일날 이렇게 오후에 출발하는 우리 청년 형제 자매 여러분, 사도 바울의 삶과 사역과 고백과 그 위기에 처할 때 위기를 감당하는 그 처세술을 보면서 하나님이 벨릭스 총독을 통해서 역사하신 하나님의 역사를 보면서 무엇을 우리가 좀 느낄 수 있고 교훈을 받을 수 있겠습니까? 바울은 이렇게 말합니다. 나는 하나님 앞에서나 사람 앞에서 양심의 거리낌이 없습니다. 이 말은 오늘 현대를 살아가는 우리 신앙인들에게 많은 심금을 울리는 메시지입니다. 나는 하나님 앞에, 사람들 앞에 양심의 거리낌이, 가책이 없는 삶을 살고 있습니다. 이 말은 내가 하나님 앞에 나름대로 완전하고 완벽하지 못하지만 하나님을 정말 믿는 믿음의 사람입니다. 하나님 앞에 바르게 살려고 하고 하나님 앞에 진실하게 살려고 하고 하나님의 진리를 따라 살고자 애쓰고 노력하고 발버둥을 치는 나 하나님의 사람입니다. 이 고백 아닙니까? 사람들 앞에서도 사람들을 음미하거나 속이거나 사람들을 악이용하거나 사람들에게 상처를 주거나 사람들에게 짐이 되는 이런 삶을 살고자 하는 삶이 아닌, 나름대로 사람들을 사랑하고 사람들을 위로하고 사람들을 격려하고 사람들을 축복하고 사람들을 잘 섬기고 세우고자 하는 이런 나름대로 무장되어 있는 하나님의 사람입니다 라고 그렇게 벨릭스 총독 앞에 고백하는 고백을 여러분 한번 들어보십시오. 제가 이 말씀을 묵상하면서 그렇구나, 하나님의 사람으로 이 땅 가운데 살면서 어떤 마음과 자세와 태도를 가지고 살아가야 되겠는가? 하나님 앞에서, 사람 앞에서 양심의 끄니낌이 없는 삶을 살고자 더 노력하고 더 애쓰면서 살아가야 될 삶이구나 라고 하는 사실을 깊이 마음속에 새기면서 깨닫게 되었습니다. 나는 우리 온 교우님들이 이 땅 가운데 살면서 완전하지 못하고 완벽하지 못하지만 그러나 그 가운데서 최선을 다하여 하나님 앞에서나 사람들 앞에서 양심의 거리낌이 없는 온전한 삶을 살아가고자 노력하고 애쓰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내가 해야 될 사명과 사역을 감당하고 내가 마땅히 살아야 될 삶을 살고 내게 주어진 사명과 사역을 기쁨으로 감사함으로 즐겁게 감당해 가면서 공동체 안에서나 공동체 밖에서 어떤 상황과 어떤 처지와 어떤 여건과 어떤 분위기 가운데 있다 할지라도 하나님 앞에서나 사람 앞에서 양심에 거리낌이 없는 가책이 되지 않는 이런 삶을 살아갈 때 하나님이 보시고 정말 내 사랑하는 아들이구나, 내 사랑하는 자녀구나, 내 사랑하는 백성이구나, 내 하나님의 나라의 시민이구나, 나의 자랑스러운 하나님의 귀한 권속이구나, 그렇게 하나님이 여기시지 않겠습니까? 이 땅 가운데 살면서 얼마나 성공과 출세와 부유함을 가지고 살아가는가, 이것도 중요하지만 더 중요한 것은 하나님 앞에서, 사람들 앞에서 양심의 거리낌이 없는 삶을 살고자 그 가운데서도 노력하고 애쓰는 삶을 살아가는 것이 하나님의 더 기쁨이 되고 자랑이 되고 보람이 되고 열매가 되는 줄로 믿으시면 아멘. 하나님의 사람들은요, 바울을 보면서 어떤 교훈과 도전을 받습니까? 하나님의 진리의 말씀으로, 하나님의 복음으로 철저하게 무장된 삶을 살아가야 한다는 사실을 우리가 발견하게 되었습니다. 언제나 하나님의 그 복음으로 무장되어지는 것보다 더 중요한 것이 없는 거죠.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시고 내게 은혜를 베풀어 주셔서 나를 구원의 백성으로 삼아주시고 언제나 이 땅 가운데 살아가는 동안에 하나님이 늘 함께 하시고 장차 주어질 하나님의 영원한 나라에 대한 산소망을 품고 살아가는 철저한 복음주의로, 복음주의적 그 복음 안에 복음의 내용으로 무장되어진 가운데 살아가는 삶이 어떤 것보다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언제나 하나님의 그 사랑의 풍성함을 늘 가지고 있어야 하는 것이죠. 우리가 교회 안에서 또 여러 많은 세상 가운데서 온 세계 가운데서 어떤 사역을 얼마나 크게 얼마나 잘하는가, 이것도 중요하지만 언제나 내 심령 가운데, 내 실제적 삶 가운데 언제나 복음으로 무장되어져서 복음으로 잘 이렇게 건강하게 살아가는 것이 훨씬 더 중요하다는 거예요. 내 안에 복음의 감격과 감동은 메말라 비틀어졌는데 여러분 사역하다 보면 사역 자체가 짐이 되는 거예요. 오히려 그 사역 자체가 오히려 하나님의 나라의 걸림돌이 될 가능성이 많은 거예요. 하나님의 사람들과 하나님의 사람들의 사역은 언제나 내 안에 복음의 감격과 감동이 넘치는 거죠. 하나님이 이런 가운데서 나를 사랑하고 계신다. 내게 베풀어 주신 은혜는 한량없이 측량없이 크고 위대하고 놀랍구나.
예수님은 나를 위해서 십자가에 피 흘려 대속의 제물이 되어주셨구나. 예수님은 삼 일 만에 나를 의롭다 하시기 위해서 부활하셨구나. 지금도 하나님의 보좌 우편에서 나를 위해서 중보하면서 기도하고 계시는구나. 장차 나는 이 세상을 떠나면 하나님의 영원한 나라에서 영생명록을 누리는구나. 이것이 복음의 전체 내용 아닙니까? 이 복음의 내용으로 늘 무장되어 있는 거예요. 여러분, 사도 바울을 보십시오. 어디를 가든지 아시아권을 다니든지 예루살렘에 올라왔든지 상관없이 언제나 바울의 내면 세계 속에 복음이 살아있는 거예요. 복음이 살아있는 거예요. 내일 말씀을 나누겠습니다만 살아 죽으나 내 안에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이 존귀하게 되기를 원한다. 이것이 바울의 가치고 바울의 삶의 기준이 왜? 복음이 살아있기 때문에 그렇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의 가슴에, 우리의 실제 삶 속에 예수의 생명의 복음이 늘 살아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복음이 살아있으면 세상의 것들이 그렇게 가치 있게 여겨지지 않습니다. 두렵지 않습니다. 기죽지 않습니다. 그것 때문에 위축되지 않습니다. 언제나 감사한 거예요. 언제나 언제나 여유가 있는 거예요. 언제나 살아 생명력이 넘치는 삶을 살겠다는 것입니다. 아무리 근심과 걱정과 불안과 초조와 염려할 것이 많다 할지라도 내 안에 복음이 다 살아있으면 충청도 말로 괜찮아요? 할 수 있는 거예요. 복음이 살아있기 때문에 그렇다는 거예요. 그런데 이 복음이 떠나버리면 모든 것이 근심이요, 탄식이요, 절망이요, 좌절이요, 패배 될 수밖에 없는 거죠. 바울을 보십시오. 자기를 죽이려고 엄밀을 꾸미고 있는 대제사장과 장로들과 이 변호사들, 벨릭스 총독, 선한 사람이 아닙니다. 자기를 죽이려고 모든 것을 전략을 짜놨다는 사실을 알면서도 전혀 위축되지 않아요. 왜? 자기 안에 복음이 살아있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복음이, 예수의 생명의 복음이 살아있기 때문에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염려하지 않습니다. 떨지 않습니다. 졸지 않습니다. 언제나 강하고 담대함을 가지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정말 요즘처럼 힘들고 어려운 그런 때가 언제 있었는가라고 할 정도로 힘들고 어려운 시기를 살고 있습니다. 여러분, 사람의 심리적으로 그러하고 어둠의 세력들이 끊임없이 최악의 발악을 지금 하고 있는 가운데 있습니다. 끊임없이 이단 세력들이 교회를 공격하고 음해하는 것을 보게 되었죠.
세상의 물결이 교회를 다니지 못하게 하고 신앙생활을 하지 못하게 하는 이런 분위기로, 이런 흐름으로 좀 흘러가고 있는 세상 가운데 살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런 가운데 있다 할지라도 예수의 생명 복음이 우리의 심령 가운데, 우리의 마음 가운데, 우리의 실제 삶 가운데 차고 넘칠 수 있기를, 살아 생명력이 넘칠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복음으로 무장되어지면 그 다음 단계는 어떤 삶을 살고 있는 것입니까? 살아가야 하는 것입니까? 그 복음을 증거하는 거예요. 증거. 내 안에 예수의 생명 복음이 살아있기 때문에 살아있는 이 복음을 증거하지 않고는 견딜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사람들이 다 말려도 예루살렘으로 가는 것입니다. 예루살렘으로. 왜 갑니까? 구제 자체가 목적이 아닙니다. 아직도 예루살렘에 예수 믿지 않는 사람들이 있기 때문에, 아직도 유대교의 철저한 전통주의에 빠져서 복음은 없고 율법만 있는 그들이 불쌍해서 견딜 수가 없는 거예요. 왜? 자기도 경험했거든. 철저하게 율법주의에 빠져서 사람들을 정죄하고 판단하고 그 율법에 눌려서 진정한 자유와 기쁨과 행복과 영생을 누리지 못한 저 유다 백성들을 보니까 불쌍해서 견딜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가는 거예요. 그래서 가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 청년들이 왜 라오스로 갑니까? 여러분, 다음 주는 라오스가 우리나라보다 훨씬 더 더워요. 훨씬 더 열악해. 안 가봐서 모르지. 어려워요. 모든 것이 불편해. 한국에 있으면 알바하면서 용돈 벌고 등록금 벌고, 한국에 있으면 에어컨 시원하게 맞으면서 하고, 한국에 있으면 늦잠을 자도 괜찮고, 한국에 있으면 게임을 해도 괜찮고, 한국에 있으면 자유함이 있는데 거기 가면 공산주의야, 사회주의 체제에 있어. 감시를 받아야 돼. 힘들어요. 알아주지 않아요. 왜 갑니까? 내 안에 예수의 생명의 복음이 있기 때문에 선교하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모든 것을 감수하고 모든 것을 각오하고 내가 라오스 가는 이유는 예수의 생명의 복음을 증거하기 위해서, 학생들이 다음 세대에 예수의 생명의 복음에 대한 꿈과 비전을 심어주기 위해서 라오스를 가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우리 온사랑교회 왜 올여름에 선교를 대대적으로 펼치는 이유가 뭡니까? 바울처럼 예수의 생명의 복음이 내 안에 차고 넘치기 때문에 견딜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가는 거예요. 그래서 가는 거예요.
예수의 복음 증거하기 위해서 가는 거예요. 그래서 가는 사람들은 감으로 말미암아 수고하고, 보내는 교회들은 함께 지지하고 응원하고 기도하면서 함께 한 생명이라도 하나님 라오스 생명이 우리의 섬김과 사역을 통해서 예수 믿고 구원받는다고 하면 이로 이로 하나님께 영광 돌리고 감사하기 때문에 그래서 가는 거예요. 나는 올여름에 온 교회가 단기 선교 가는 선교사로서 보내는 선교사로서 온사랑교회가 멋있게 아름답게 복되게 쓰임받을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목적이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의 의를 전파하고 사역하는 것이라고 하면 하나님은 바울을 통해서 역사하신 것처럼 우리의 실제 삶 속에 반드시 역사해 주실 줄로 믿으시면 아멘. 여러분, 벨릭스 총독은 바울은 사형언도를 내려야 될 사람입니다. 그래야 유대인들이 한심을 삽니다. 유대인들의 폭동이 일어나지 않습니다. 그런데 벨릭스 총독은 사형언도를 내리지 않고 판결 자체를 연기합니다. 오히려 바울에게 자유를 줍니다. 돕도록 합니다. 재충전을 갖도록 기회를 주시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인간 벨릭스 총독이 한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바울을 보호하시기 위하여, 바울을 더 선교 지역의 선교사로서 쓰임받도록 하기 위하여 하나님께서 역사해 주신 하나님의 역사이신 줄로 믿으시면 아멘. 여러분, 예수님의 복음을 가슴에 품고 복음을 증거하면서 가정을 세우고, 복음을 증거하면서 교회를 세우고, 복음을 증거하면서 지역사회를 세우고, 복음을 증거하면서 세계를 세우고, 복음을 증거하면서 시대를 잘 세우고자 하는 저와 여러분들의 삶 속에 하나님은 반드시 놀랍게 위대하게 영광스럽게 역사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이 역사해 주셔야 복음이 나타나고 증거되고 이루어지는 것 아니겠습니까? 저와 여러분들이 믿는 하나님은 지금도 시퍼렇게 살아계시는 하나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죽은 하나님이 아닙니다. 역사하지 못하는 무능한 하나님이 아닙니다. 무지한 하나님이 아닙니다. 저주하고 심판하신 하나님이 아닙니다. 살리시는 하나님이십니다. 복을 주신 하나님이십니다. 위로해 주신 하나님이십니다. 소망을 주신 하나님이십니다. 능력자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 우리 모두의 하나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그 하나님의 역사는요, 복음 안에서 그 복음적 사명을 감당하는 자들에게 반드시 역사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우리 모두 바울처럼 복음을 가지고 복음을 증거하면서 복음 사역하는 가운데 하나님의 크고 위대하고 놀라운 역사를 경험하는 신실한 하나님의 사람들, 온사랑교회가 되어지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존귀하신